두들겨, 대문을. 누군가 나가봤더니 박세직 장로님이 온 거야. 새벽 한 시에. 그래서 아, 장로님 여기 왜 오셨어요? 그랬더니 목사님, 나라가 다 망했는데 잠만 퍼들어 자면 됩니까? 그래. 그 왜 그러니까 빨리 옷을 입고 나오세요. 나는 전쟁 난 줄 알았어. 그 옷을 입고 나갔더니 나를 저기 엠바사드 호텔로 나를 데려갔어요. 아, 노보텔로 데려갔어요. 데려갔는데 그 어딜 가요? 그러니까 가보면 안 돼. 가보면. 그 갔더니 세상에 전직 국무총리가 거기 다 모였어. 살아있는 사람은. 그 다음에 국방부 장관들이 거기 다 모였어. 전직 국방부 장관이. 들어가니까 막 사람들이 일어나서 나한테 박수를 쳐. 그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앉아보라 그래. 지금 노무현이가 평양을 가서 김정일이하고 회담을 하는데 뒤에서 꽃꽃장수 김장수가 들어보니까 서해안에 있는 엔엘엘 인천 앞바다를 북한으로 넘기고 있다는 거예요. 잘 들으세요. 인천 앞바다를 북한으로 넘겨준다는 거예요. 그걸 듣고 김장수가 선배인 박세직 장로님이 재향군인회 회장이에요. 전화를 했어. 선배님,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대통령이 인천 앞바다를 북한으로 넘기고 있습니다. 그 어쩌라고? 우리가 서울에 도착하기 전에 빨리 시청 앞에서 십만 명의 군중을 모아서 강력한 집회를 해 주십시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날 모인 것이 국무총리, 그 다음에 전직 그 국방부 장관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아침 저녁 일곱 시부터 아무리 자기들이 회의해봤자 삼 일 안에 십만 명을 동원할 수가 없는 거야. 그 중에 이제 국방부 장관 한 사람이 손을 들고 우리끼리 여기서 밤새도록 회의해봤자 불가능하니까 저기 가끔가다 있지, 그거 파란 옷 입고 나오는 사람들, 파란 옷 입고 나오는 사람들, 청교도 영성훈련 전광훈 목사를 데려와. 그 사람 데려와야 해결이 돼. 그래서 내가 박세직을 따라 거기를 가게 된 거야. 갔더니 하는 말이 대짜고짜 삼 일 후에 십만 명 동원할 수 있냐고 물어. 그러니까 내가 무슨 뭐 못한다 소리를 못하겠어. 왜? 나라가 망했는데 엔엘엘을 넘기는데. 그래서 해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시청 앞에 모았는 집회가 바로 이 사진이에요. 이 사진 보시란 말이에요. 이 사진. 어? 어디 갔나? 야, 야.
이 사진을 보라고요. 이게, 이게 어디 전부 다 파란 거 다 입었잖아요. 내가 이 전부 다 티까지 다 입혀서 집회하느라고 요 대회 한 번 하는데 오억 들었어. 오억. 그 오억도 그때는 돈이 없어가지고 어, 인천에서 무역하는 내 동생을 협박해가지고 돈을 오억을 뺏었어. 뺏어가지고 이 집회를 했는데, 어, 이 집회가 어떤 역할을 했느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, 절 보고 그냥 뭐 탄핵 이후에 나오는 광화문에 나오는 뭐 탄핵 무효 이런 것으로 생각하면 안 돼. 내가 광화문 운동을 삼십 년 해봤는데 딱 두 가지로 알았어요. 탄핵 이후에 나온 애국운동 지도자가 있어. 탄핵 전에 온 사람이 있어. 이건 종류가 달라. 종류가 달라. 주로 보면 탄핵 이후로 나온 사람들은 구십 퍼센트가 사이비야. 주로 사이비란 말이야. 안희환 같은 이런 사람이라고 다들. <laughs> 안희환 이거 보고 있나? 너 이런 집회 해봤냐? 내가 애국운동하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에요. 아멘이십니까? 그래서 내가 이 집회를 할 때에 내가 사회를 하면서 강력하게 타격을 했어요. 강력하게 타격했는데 이 노무현한테 현역 내가 문재인만 개새끼라고 한 게 아니에요. 그때 노무현한테 노무현 이 개자식아, <laughs> 너 평양에서 뭐하고 있어 이 개자식아? 너 지금 인천 앞바다를 북한에 넘기고 있지? 내 다 알아 이 개새끼야. 너 서울로 돌아오지 마. 돌아오지 말고 김정일에 따까리나 해 이 개새끼야. 내리 조져버렸더니 세상에 청와대 그 다음 평양 간 사람들이 전광훈이가 저걸 어떻게 하냐 이거야. 내가 김장수가 박세직 학원한테 가르쳐줘가지고 내가 아는 거지. 내가 대질렀다니까. 그리고 이제 사회를 끝나고 집에 가는데 전화가 왔어, 핸드폰으로. 목사님, 목사님은 모가지가 몇 개입니까? 그래요. 하나요. 그랬더니 하나밖에 없는 모가지를 가지고 현역 대통령한테 개새끼가 뭡니까? 그래요. 또 누구야? 이 자식이. 그랬더니 여기 국정원입니다 이러는 거야. 어이구, 머리가 번쩍 서려는데. 그때부터 노무현 때인데 얼마나 나를 괴롭히는지요. 애국운동요 이거요 아무나 못해요.
절대 아무나 못합니다. 목숨을 안 내놓고는 못해. 새벽에 다섯 시만 되면 전화가 와요. 전교조, 민노총 이런 분들한테. 전광훈, 너 오늘 죽는 날이야. 너 마누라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와. 너 오늘 어디 갈라는지 내가 말해볼까? 코리아나 호텔 갈라 그랬지? 프라자 호텔 갈라 그랬지? 내가 갈 말을 먼저 다 해요. 이야, 이거요. 이거 애구운동 만만치 않습니다. 이 좌파 애들이요. 요즘은요, 이 완전히 뉴스 엔조이의 기자 출신 안희환 이 개자식이. 안희환을 내가 겪어보니까 이게 완전히 위장간첩이야. 원래 걔는 뉴스 엔조이 기자거든요. 완전 좌파 중에 좌파. 근데 그쪽에서 위장으로 우파 쪽으로 와서 이 우파를 소란하게 하려고 다 밝혀냈어, 다 밝혀냈어. 다 밝혀냈다고. 천하 덤벼봐라 이 자식아. 날 못 이겨. 나는 주님이 나와 함께, 예수가 나와 함께 했어. 어디 할 짓이 없어 빨갱이 짓을 하냐 이 개새끼들아. 그리고 또 그것도 모르고 또 안희환을 뒤에서 부추기고 하는 뭐 삼십삼 인 하이코 하하하하하 아하 배꼽이 하품한다. 아이고 배꼽이 하품. 뭐 대구의 이상민, 뭐 광주의 박영우, 뭐 대전의 뭐 박경배, 하하하하하. 예라 이 썩을 놈들아. 그렇게 기도를 안 하냐. 기도하는 사람이 보일 거 아니야. 저 새끼가 좌판지 우판지, 저놈이 우리 편인지 원수인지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. 뭐 삼십삼 인이 뭐 어떻게 개지랄 떨지 마라 이 자식들아. 그러니까 여러분, <clears throat> 그래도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절대 지지 않습니다. 우리는 왜 이기냐면 성령 세례로 나가기 때문에 반드시 이길 것이 반드시. 그래서 박세직 장로님이 저를 재향군인의 담임 목사를 시켜줬어요. 여러분 날 함부로 쳐다보면 안 돼. 그 다음에 박세한 장로님, 박세한 장군, 그분도 나를 재향군인의 담임 목사를 시켜줬어요. 그래서 내가 그때는요 얼마나 높았냐면 <clears throat> 전쟁이 나면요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이사하려고 하는 용산에 있잖아. 지하 방카 있지. 나는 거기에 들어가서 회의하는 사람이에요. 난 재향군의 담임 목사입니다. 담임 목사.
함부로 날 쳐다보지 말란 말이야. 그런데 박세직 장로님하고 친하다 보니까 이야, 이분의 깊이가 보통 깊은 게 아니야. 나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정말로 난 저 사람을 잘 만났다 하는 사람이 세 사람이 있어서, 첫 번째는 김중곤이야. 내가 김중곤 안 만났으면 오늘날의 전광훈은 없어요. 김중곤 얘기는 내가 다음에 또 해주고, 두 번째는 박세직이요. 박세직을 나는 잘 만난 거야. 세 번째는 지금 혼자 살아계셔, 김승규 장로님. 대단한 사람이다. 근데 요즘은 약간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 <laughs> 나하고 좀 멀어졌는데 머지않아 돌아오실 거예요. 이제 그분하고 돌아오시는데, 그 중에 이 박세직 장로님 얘기를 한번 들어봐요. 이분은 원래 경상북도 구미에서 태어났어. 태어났는데, 예, 여기까지만 이해하고 내 설교 시작할게. 태어났는데 이 큰아버지가 애를 못 낳은 거야. 그 박세직은 둘째 아들, 아버지가